날씨가 갑자기 <clears throat> 쌀쌀해졌네요. 네, 이럴 때 있죠. 감기 조심하세요. 네. 네? 음, 어, 우리가 들었던 필리피서의 독서는 에, 그리스도 찬가라고도 이렇게 불려지는 음, 아주 아름다운 음, 부분입니다. 에, 예수님은 하나님과 한, 같은 분이셨지만 내려오셨고 자신을 비우시고 또 들어 높임을 받으셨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죠. 예, 그리스도 찬가라고 불리우는 이, 이 찬가 내용에는 안에는 비움으로 채워짐, 이것을 이렇게 우리들에게 또 알려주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 복음은 어, 하느님 나라 잔치에 에, 참여하는 거, 잔, 잔치에 초대된 된 사람, 이렇게 이제 불려지는 거죠. 하느님 나라 잔치에 초대받은 사람. 예, 우리들은 초대받은 사람들인가요? 예, 그거 끝났어? 그거로 끝나요? 우리는 초대받기도 하고 거기에 응해서 참석한 사람이다. 맞아요? 네. 근데 초대받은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초대받은 것도 물론 중요할 수 있겠지만은 초대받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응하고 거기에 참석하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어디에 있느냐. 초대받기만 한 것은 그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닐 수 있다. 오히려 이것이 나에게는 더 큰 짐이 될 수도 있어요. 초대받았기 때문에. 근데 우리가 여기 이 배경이 되고 있는 이제 혼인 잔치에 이제 잔치에 초대받은 이 모습들을 보면 조금 우리가 이제 그 함께 먼저 알고 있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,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잔치를 초대할 때는 한 번 이제 먼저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잔치를 벌입니다라고 예고, 뭐 예령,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먼저 예고를 해줘요. 그러면 그때 아, 갈 수 있어요라고 이제 초대에 응하기도 하고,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내가 이런 일정이 있으니까 미리 양해를 구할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먼저 어, 초대를 하고 그 다음에 음식을 다 준비해 놓고 이제 다시 불러요. 근데 이때 복음에 나오는 것은 음식을 미리 이제 첫 번째 부르는 것이 아니고 두 번째 음식을 다 준비해 놓고 이제 두 번째 부르는 거기 때문에 이 여기에 두 번째 부르는 것에 응하지 않는, 이렇게 초대에 에, 지금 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 사람들은 첫 번째는 가겠다고 응해놓고 두 번째 그 잔치에 음식을 다 준비해놓고 오라 그러니까 일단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주인이 아주 화가 나는 거지. 처음에 그때 그러면 그때 양해를 구하든가 이래야 되는데. 근데 이, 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세 번, 이 사람들을 좀 더 이렇게 찬찬히 들여다보면 땅 많은 사람, 겨릿소 다쌍 산 사람, 장가든 사람이잖아요. 이 상황들이 땅, 아니 실컷 이제 땅은 뭐 어디 도망가는 것도 아닌데, 예. 그런데 땅 보러 간대. 예, 우선순위. 사실 우리들도 신앙생활하면서 우선순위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그 현실적인 부분들에 눈 멀어서 그것을 우선시 여기는 경우라고 말할 수 있겠다. 이 겨릿소 다쌍이라면 이 결이, 이, 이것은 두 마리 소가 끄는 것, 예? 두 마리 소가 끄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을 다섯 쌍이나 샀다고 한다면 그가 가지고 있는 땅이 엄청 넓다는 얘기겠죠. 경작해야 될 경작지가 엄청 넓고 또 문제는 부자다 이거죠. 부자. 부자하고 넉넉하고 한 사람들은 자신의 그 재물에 대한 그 마음이 우선하죠. 에, 눈앞에 보이는 것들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어쨌든 자신의 어떤 그, 것 때문에 에, 그 이 잔치에 초대받은 것들을 무시한다. 무시한다. 첫 번째 응답하지나 말지. 양해를 첫 그때 구하지. 이제 음식을 다 차려놨는데 그때 오라고 그러니까 아유 나 바빠서 이러면은 정말 한 대 꼴만 매기고 싶지 않아요. 으이씨 그러면서. 아, 예, 장가든 사람도 마찬가지. 장가든 사람도 이 사람도 어, 거절하는 것이 거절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무시한 것이라고 볼 수 있죠. 이 잔치에 초대한 주인을 무시한 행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들의 초대 받음, 우리들도 이제 미사에 우리는 주님께 초대받은 사람들이고 거기에 응하고 거기에 참석한 사람, 잔치에 초대한 사람과 거기에 응하고 거기에 참석한 사람이 될 수 있는데, 근데 이것을 애써 무시하고 내 것을 먼저 바라보는 것, 어, 이 사람들은 한 사람도, 한 사람도 내 잔치 음식을 맛보지 못할 것이다. 초대받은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. 뭐 중요하죠. 그런데 이제 거기에 응하고 거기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.
예, 어떤 직무들도 그렇고 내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현장에 있는 것, 미사든 뭐 본당에서 늘 어떤 행사가 이루어지면은 아, 그런가 보다, 그거 해야지. 그리고 실컷 준비는 했는데 준비한 그날 다른 일이 생겨. 그럼 망치는 거예요. 예, 거기 현장에, 예, 늘 초대받은 그 현장에 참석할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되고 그 음식을 맛보는, 맛보는 복을, 축복을 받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, 여기에 이제 또 이제 그 다음에 찬찬히 들여다보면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들과 눈먼 이들과 다리 저는 이들, 어, 이들도 모자라가지고 아무나 아무나 아무나. 정작 초대받은 사람들은 첫 번째 초대받은 사람들은 아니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그들 사이에서는 내쳐진 사람들, 제외된 사람들인데 그들도 끌어오고, 그러니까 부족함이 있고 그 부족함이 오히려 잔치에 초대받고, 어, 그 자리에 그 맛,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복을 누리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우리의 결함 또는 부족함 이러한 것들이 오히려 주님의 잔치에 초대받는 이유이기도 하다. 그러니까 내가 주님의 잔치에 초대받았고 거기에 있다고 그 의심하지 마라. 예. 앞서 우리가 그리스도 찬가에서 비움을 통해서 채워짐을 우리는 배운다고. 예, 우리들의 이 여기, 우리들의 복을 나눔, 주님 잔치에서의 음식을 나눔, 복을 나누는 이것은 우리 이 자신의 어떤 뭐 때문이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 때문이다. 이것을 우리는 가끔은, 뭐 매번은 아닐 수도 있는데 가끔은 잊어먹지 않느냐. 오늘 복음 속에 이 주님의 이 가르침들을 우리는 좀 잘 새겨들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잔치에 초대를 받지만 거기에 응하고 그 자리에 있는 것이 복이라는 것을 오늘도 여러분들은 복을 생활하시기를 빕니다.
네.